일단 되게 도톰한데 전체적으로는.
그니까요.
어?
<laughs>
약간 그 왜 화장 크리넥스 고급 티슈? 그 느낌인 것 같아요.
아, 맞아. 미용 티슈 그런 느낌?
그죠? 미용 티슈 느낌이야.
네.
그 되게 좀 진짜 어떤 거는 약간 한지처럼 매끄러운 게 있는데 얘는 좀 되게 진짜 티슈의 그 특유의 부드러운, 진짜 보드라운 느낌인 것 같아요.
저도 뭔가 94 좀 쓰긴 하는데 제가 쓰는 거는 뭔가 되게 안에 약간 좀 거칠거칠한 뭐 그런 느낌?
음.
그 안에 쓰는 쪽이?
음, 음, 음,
그런 제품 좀 많이 썼는데 얘는 진짜 되게 그런 거 전혀 없이 완전 매끈한데요?
음. 끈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 뭐 칼국수 면처럼 생긴 이런 끈이 전 더 좋더라고요. 아무래도 장시간 하고 있으니까 예, 귀가 아프잖아요.
아, 맞아요. 귀.
근데 약간 이렇게 좀 도톰한 애가 좋고 텐션도 이따가 한번 써봤을 때 궁금하긴 한데 지금 봤을 때는 되게 텐션이 좀 이렇게 확실히 좋아요.
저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데?
그죠? 예.
되게 엄청 귀에 부담 안 가고 부드러울 것 같은데? 사실 기존에 쓰던 거는 94 같은 건 짱짱한 거 쓰면 한 두세 시간 쓰면은 거의 귀 <laughs> 끊어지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좀 그게 좀 압박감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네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이게 뭔가 되게 안에가 되게 약간 입체적으로 있는 느낌이 일단 지금 눈에는 보이거든요. 이따 꼈을 때도 그럴지 궁금하긴 한데 더 넓어서 그죠?
확실히 코에 부담도 덜할 것 같고.
덜할 것 같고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 이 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크리넥스 미용 티슈.
전 이 귀 부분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.
좋아, 좋아.
하나도 안 불편할 것 같고 거의 이걸로 실뜨기 싹 가능한 전혀 그 부담 1도 안 가.
오, 쭉쭉 늘어나, 쭉쭉. <laughs> 실뜨기. 진짜 쭉쭉 늘어난다.
네. 근데 이렇게 늘어나는데 끊어질 것 같지 않은, 네, 그런 신축성 느낌이라서 이게 되게 좋은데요?
그니까. 좋아, 좋아. 일단 아까 전에 리뷰한 것처럼 볼에 닿는 그 촉감이 진짜 그 미용 티슈 닿는 것처럼 되게 자극이 없고, 저는 여기 끈이 살짝 여유가 조금 있거든요. 아까 그런 좀 텐션감이 있어서 그런지 되게 여유롭고, 그리고 앞에도 지금 코 부분을 조금 조여볼게요.
살짝 조이면, 조여도 입이 앞쪽에 안 닿아서 말하는데 되게 불편함이 없고, 그리고 보통 이제 새부리형은 여기 턱이 너무 막 끝까지 들어오면은 좀 많이 이제 옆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 이렇게 털컥털컥 하고 이러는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되게 안정감 있게 되는 것 같고, 지금 되게 좋은 게 구사를 썼는데 구사를 쓴 것 같지가 않아요. KF94를 안 쓴 것 같고 되게 편안한 느낌. 이게 뭔가 되게 원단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좀 이렇게 공기도 잘 통하는 것 같고 여름에 구사로 쓰기 되게 부담 없을 것 같은 그런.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평소에 마스크 쓰는 걸 너무 답답해하고 숨쉬기가 힘들어서 요렇게 생긴 마스크를 진짜 많이 쓰는데, 그래서 정말 수많은 브랜드의 마스크를 이걸 사서 써봤거든요. 근데 마이데이즈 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사실 원단이 생각보다 좀 도톰해요. 그래서 썼을 때 좀 이렇게 뭔가 비말보다는 좀 더 차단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, 그리고 끈도 이렇게 동그랗게 약간 이렇게 라운드로 돼 있어서 이것도 되게 부드럽거든요. 부드럽게 되게 잘 되고, 그리고 마스크 살 때 저는 이제 국내 생산인지도 한번 보거든요. 근데 마이데이즈는 국내 생산 제조여서 좀 믿고 구매하는 것도 있고, 사실 흰색 말고도 색깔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사실 저는 마스크를 이제 두 개를 쓰는데, 지하철이나 버스 탈 때는 좀 KF94나 그런 좀 새부리형 마스크를 쓰는데, 사실 실내나 사무실이나 아니면 약간 간단하게 어디 갈 때는 사실 갈아서 그냥 이렇게 하나씩 더 여분으로 써요. 흰색 말고 노란색, 주황색, 네이비, 초록색 색깔을 여러 개를 사가지고 좀 그날 그날 옷에 따라서도 하나씩 껴서 그냥 갈아서 잘 사용하는, 애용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제가 진짜 진짜 사용하는 제 책상 서랍인데요. 나머지는 지금 남았는데 보여주세요. 오. 마이데이즈. 그래서 여러분도 저는 이렇게 실외용, 실내용으로 이렇게 구비하셔서 사용하시면은 어떨지 추천을 드립니다.